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은 1월 21일 이고요. 제가 벌써 토론토를 떠난 지 7일째 되는 날입니다. 잘 쉬고 잘 또 짐 싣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현재 온도가 영하 2도인데요. 바람이 좀 불어요. 네바다고요. 네바다 파리에서 출발한 지 지금 한 30분 됐습니다. 바람 소리가 들릴진 모르겠어요. 네, 저는 들리네요. 지금 이번에는 쌀을 실어서, 그죠? 날씨는 맑아서 참 좋아요. 겨울에는 추운 거는 히터 틀고 가면 되니까 그런데, 눈만 안 오면 돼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완전히 헤드를 돌려서, 그러니까 머리를 집 쪽으로 향해서 달리면은 기분이 좋아요. 단거리를 타든 장거리를 타든 기분이 좋아요. 아무 일 없이 이제 집에만 돌아가기를 잘 가는 거고요. 바라면서. 어떻게, 이제 이렇게 또 돌아가면은 1월 말입니다. 또 말에 또 나오고, 앞으로 캘리포니아 한 3번, 4번만 왔다 갔다 하면 겨울 끝납니다. 이렇게 또 시간이 가는 거죠. 예. 아마 이제 오전쯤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한 돌아가면은 시간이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벌써 이제 돌아가면서 어디 어디에서 잘 건지 스케줄은 다 나왔고, 이따 뵙겠습니다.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얘기를 좀 해야 되겠어요. 전기차는 사기다. 이거는 제가 너무도 갖는 의문점 중에 하나예요. 전기차를 많이 타시잖아요. 그죠?
이건 저의 생각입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떠신가 한번 올려봅니다. 뭐 조만간 전기 트럭이 나오고 무인 자동차가 나오고 난리들을 치는데, 물론 지금 상용화돼서 움직이는 전기 트럭도 있고 다 있죠. 근데 1번을 먼저 물어볼게요. 하이브리드라는 차에 대해서 아시는지요? 하이브리드는 기름도 넣고 전기도 동시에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차의 장점이 뭡니까? 달리면서 전기가 충전이 됩니다. 그죠? 충전이 돼요. 근데 요즘 나온 전기차들은 충전이 안 돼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뭐 완충은 안 되더라도 100km를 달렸으면 30km 정도 더 갈 거리가 충전이 자동적으로 됐으면 좋겠는데 그 기능 자체가 없어요. 왜일까요? 일예로 우리 뭐 요즘 젊은 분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아주 어렸을 때 지금 사진 나오고 있죠? 요런 자전거들 보면은 앞바퀴 쪽에 발전기가 조그맣게 조그만 저 양주, 작은 양주병 같은 게 달려 있어요. 그죠? 얘를 바퀴에 딱 갖다 대면은 걔가 바퀴랑 맞물려 돌아가면서 라이트에 불이 들어옵니다. 아주 옛날 일이죠. 아주 간단한 발전기의 원리예요. 돌아가는 데에 갖다 대면은 돌아가면서 모터가 돌면서 전기가 일어나요. 저항값에 의해서. 그래서 전기가 나와요. 트럭도 마찬가지예요. 제네레이터를 돌려서 전기를 생산을 하죠. 캐나다 뒤에 레귤레이터가 안정적인 값을 제공해 주고요. 그래서 배터리 충전이 되는 거고요. 그죠? 하물며 트럭 배터리도 이렇게 충전을 하고 다닙니다. 근데 요즘 나온 전기차들은 배터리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데 충전을 안 해요. 바퀴 굴러가잖아요. 그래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죠. 어떻게 보면은 그 보이지 않는 정부의 손길, 그러니까 크게 뭐 대기업이나 이런 업자들의 보이지 않는 가스라이팅이에요. 이것도 언론이 띄워주고 그냥 그런가 보다, 원래 그런가 보다 생각을 하죠. 자, 대부분 나라들이, 이건 제 생각입니다. 100% 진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느끼는 생각이에요. 대부분 나라들이 세금으로 가장 많이 거둘 수 있는 게 기름값에 포함된 세금과 담배값, 이런 것들. 거기 나온 세수가 큽니다. 자, 근데 전기 자동차가 현실이 됐어요. 그럼 기름 넣을 일이 없어집니다. 그럼 정부에서는 어떤 걸로 세금을 거둘 수 있을까요? 작년에 코로나가 작년, 그죠? 작년 초에 코로나 때문에 난리가 났을 때 기름값이 떨어졌어요. 재작년이나 작년에, 작년 초까지. 거기서 세금을 제하고, 오하이오 같은 경우에는 갈론당 휘발유 값이 뭐 40몇 센트도 하고 디젤 값이 거진 1불 한 20대에 30대까지 갔던 것 같아요. 원유값이 하락해서 마이너스 원유값이었으니까요, 그때 당시에. 그러면 마이너스면 더 싸야 되는 거 아닌가? 하지만 거기 이제 운송비도 들어가겠고 뭐 여러 가지 정제비도 들어가겠고 또 이제 거기에 반 이상은 정부 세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정부에서 걷어들이는 세금이 없어진다고 가정을 해보십시오. 어딘가에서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면 뭘까요? 전기차는 전기를 충전해야 되잖아요. 그럼 자체적으로 충전을 하면은 세수가 많이 안 걷히겠죠. 그렇습니다. 승인을 안 해주는 겁니다, 정부에서. 그래서 그걸 빼고 개발을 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지금 한국에는 벤츠도 들어가고 스카니아도 들어가고, 그리고 북미 땅에는 벤츠도 없고 스카니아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하나예요. 북미 트럭의 판매를 위해서 로비 조건을 까다롭게 해놓은 겁니다. 외국 트럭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여기에 직접 공장도 지어야 되고 그런 까다로운 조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스카니아나 벤츠는 투자의 값어치를 못 느끼고 안 들어오는 겁니다. 가끔 그거를 수입해서 끌고 다니는 차가 가뭄에 콩나듯 1년에 한두 대 보기는 해요. cab over 사이즈로. 한국식으로 된 트랙터 사이즈로.
그래도 미국은 미국 시장이 먼저인 거예요. 소비자들은 어차피 그 정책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냥 전기차에 갖는 제 의문이에요. 충전이 안 되는 이유. 응? 그래가지고 뭐 위에다가 레일을 단다는 둥 무슨 소리를 하는데, 이 트럭들이 과연 아무리 충전을 빨리 한다고 그래도 과연 그걸 소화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그리고 전기로 이 무거운 걸 싣고 저런 고바위들을 넘어갈 수 있을까요? 이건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전기차도 당장 사용되기 쉽지 않다. 아물며 무인 트럭은 더더욱 어렵다. 지금 승용차에 오토파일럿 기능이 달려 나오잖아요. 저도 제 차가 XC9이라서 그리고 해봤어요, 다. 근데 불안해. 가는 건 간데 불안해. 그런 게 편리해지는 대신 불편감이 생긴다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그래요. 딜러에서 갖다 놓은 트럭 사면 되는데 오더를 했어요. 오더를 한 가장 큰 이유가 제 트럭에는 센서가 없습니다. 요즘 나오는 트럭들은 대부분이 센서가 장착돼 있어요. 앞에 차와 가까워지면 자동적으로 속도가 줄고, 옆에 차가 다가오면 삐빅거리면서 핸들링이 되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거를 뺀 이유는 하나입니다. 일반 승용차들은 그거를 끌 수가 있게 돼 있어요. 그죠? 그 기능을 제어할 수 있어요. 하지만 트럭에는 제어 기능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 세이프티 규정이라고 그렇게 나온 트럭은 안전 규정에 의해서 그 스위치를 집어넣지 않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더를 하면 그 옵션을 빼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더를 한 거예요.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Hiding by the baby, losing my mind. Don't try to save me. I feel alive. My world is faster and faster. The tears and the laughter. I'm here for the ride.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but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to love an emotional mess. I'm in a trance, spinning out of control. Don't know what this dance is, but at least I'm not dancing alone. All kinds of crazy. You heard what I said. I blame you, lover. I'm out of my head. Some days my fear has me frozen. I'm brave and I'm broken. My soul is wide open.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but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to love an emotional mess. You got me, babe, I'm yours to have. Don't hurt me, my heart's in your hands. You got me, babe, I'm yours to have. Don't hurt me, baby. You got me, babe, I'm yours to have. Don't hurt me, my heart's in your hands. You got me, babe, I'm yours to have. Don't hurt me, baby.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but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Yes, to love an emotional mess. Yes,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